자, 오늘 우리 두 번째 시간 멘델레예프는 주기율표를 어떻게 만들었을까에 대해서 다 같이 탐구해 보도록 합시다. 자, 도움 영상 볼 텐데요. 주기율표입니다. 자, 주기율표 1번부터 수, 헬, 리베, 붕탄, 질산, 플레, 남아, 알규, 인황, 염아, 칼륨, 칼슘 이렇게 우리 20번까지 아마 외우게 될 거예요. 자, 주기율표에는 110여 가지의 원소가 일정한 순서로 배열되어 있다. 주기율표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주기율표가 만들어지기까지 여러 과학자의 노력이 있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과학자는 바로 누구? 네, 멘델레예프입니다. 멘델레예프가 주기율표를 만든 과정을 경험해보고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가 갖는 의미를 알아보자. 자, 오늘의 탐구 목표입니다. 멘델레예프는 주기율표를 만들어보고 그 과정에서 발견되는 과학의 본성, 그것을 설명할 수 있다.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를 우리 같이 만들어 볼 거고요. 여기서 발견되는 과학의 본성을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 오늘의 탐구 목표입니다. 준비물입니다. 자, 예비 활동하기 해봅시다. 그림은 상상 속의 여러 가지 외계인을 특정한 기준으로 배열한 것이다. 자, 볼까요? 왼쪽에 하늘색, 핑크색, 그 다음 노란색, 초록색 이러한 순서로 자, 그림들이 놓여져 있고요. 자, 보세요. 어떤 공통점 규칙이 있는지 같이 살펴볼 거예요. 왼쪽에 이 하늘색 먼저 규칙, 가로 방향으로 어떤 규칙을 갖고 세로 방향으로 어떤 규칙을 갖는지 같이 볼 텐데요. 일단 자, 가로 방향으로는 어때요? 다 몸통이 세모예요. 두 번째 줄도 마찬가지 몸통이 동그라미로 다 같아요. 세 번째 규칙 찾아볼까요? 어때요? 몸통이 다 네모네요. 그죠? 이런 규칙이 있네요. 자, 왼쪽 하늘색 이 외계인들은 색깔이 모두 하늘색으로 같고 손가락이 하나, 이렇게 하나씩 똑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뿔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늘어나네요. 그죠? 자, 두 번째 세로 방향 봅시다. 두 번째는 핑크색으로 모두 외계인의 색깔이 같고요. 손가락은 두 개예요. 그죠? 아까보다 하나 늘었네요. 자, 그리고 보면 머리카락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줄 봅시다. 노란색 외계인이네요. 노란색 외계인 손가락이 이번에는 오른손 말고도 왼손이 놓여져 있는데 오른손 두 손가락, 왼손 한 손가락 이렇게 펴져 있어요. 다 똑같죠? 자, 그 다음 어떤 규칙이 있나? 찾았어요? 네, 봅시다. 자, 몸통에 무늬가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 초록색 외계인이에요. 초록색 외계인 양손 모두 다 두 개의 손가락을 펴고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 세 번째 오는 외계인 어떻게 그려질까? 손가락을 왠지 이렇게 딱 두 개씩 있을 것 같죠? 그 다음에 몸통은 세모, 동그라미, 그 다음 네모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꼬리가 여러분 보세요. 하나, 둘, 그럼 여기는 이렇게 세 개 이렇게 그려지지 않을까 우리 예측해 볼 수 있어요. 자, 외계인을 배열한 이 기준을 서술하여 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가로줄의 기준은 몸통의 모양이 같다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배열을 했고, 자, 세로줄은 손가락의 개수가 같았어요. 그죠? 색깔도 같고, 특징은 뿔, 머리카락, 줄무늬, 꼬리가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하나씩 증가하는 것을 우리 확인을 했죠. 자, 가로줄과 세로줄의 경향을 서술해보자. 가로줄의 경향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손가락이 하나씩 증가했대. 그랬나 볼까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손가락이 하나씩 증가했네요. 그죠? 자, 세로줄 경향은 뿔, 머리카락, 줄무늬, 꼬리가 한 개씩 증가한다. 자, 이런 경향을 살펴볼 수 있어요. 이전 표에서는 기준을 살펴봤어요. 그죠? 어떤 기준으로 이렇게 배열했는가? 두 번째로는 경향을 살펴봤더니 가로줄은 손가락이 한 개씩 증가하였고 세로줄의 경우에는 이렇게 각각의 특징이 한 개씩 증가한다 라는 것을 우리 확인을 했죠.
자, 과정 1과 2의 내용을 바탕으로 그림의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외계인의 모습을 그려보자. 기준에 따르면 몸통의 모양은 사각형이고 세로줄 기준에 따르면 손가락의 개수는 4개이며 초록색이고 꼬리가 있어야 한다. 이때 세로줄 경향에 따라서 꼬리의 개수는 1개가 증가하여 3개가 되어야 한다. 어때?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그림 그대로 이렇게 우리가 같이 그려봤죠? 자, 그림은 현대 주기율표의 바탕이 된 멘델레이프의 주기율표예요. 멘델레이프는 주기율표에 앞으로 발견될 원소를 물음표로 이렇게 보세요. 여기 물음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보이죠? 물음표로 표시하고 원자량을 예측하였다. 멘델레이프가 예측한 원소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원자량을 참고하여 찾아보자 했어요. 자, 도움 영상 같이 보도록 합시다.
원소들은 다양한 형태로 결합하고 분리되면서 지구와 생명체의 질량을 만들어내죠. 19세기 말 러시아의 과학자 멘델레예프가 지구를 이루는 이러한 원소들 사이의 규칙을 발견했습니다. 지구에 있는 모든 원소들이 서로 연결고리가 있다고 믿었던 멘델레예프. 그는 원자 중에서 가장 무게가 가벼운 수소 원자를 1로 가정하고 다른 원자들의 상대적 질량을 측정합니다. 이를 원자량이라고 하죠. 수소보다 16배나 무거운 산소의 경우 원자량은 16이 되는 겁니다. 원자량의 크기 순으로 원소를 나열하던 멘델레예프는 7개의 세로 그룹이 형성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산소에 반응하는 원자의 비율이 주기적으로 반복되고 있던 겁니다. 바로 이것을 주기라고 합니다. 세로 그룹에 배열된 원소들은 원자량이 달랐지만 화학적 성질은 서로 비슷했습니다. 이렇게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들을 주기라고 부릅니다.
The atomic structure of the periodic table together makes the story complete. It gives us a solid foundation of the structure of atoms and properties of atoms. 지금까지 자연에서 발견된 원소는 92개. 이 원소들의 성질을 결정하는 것이 중성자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더욱 정밀한 오늘날의 주기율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원소들이 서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지구를 만들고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자, 다음 영상 보겠습니다.
자, 영상 잘 봤나요? 한번 봅시다. 자, 그림은 현대 주기율표의 바탕이 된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이다. 멘델레예프는 주기율표에 앞으로 이제 발견될 원소를 물음표로 표시하고 원자량을 예측하였다. 멘델레예프가 예측한 원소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원자량을 참고하여 찾아보자 했는데요. 같이 봅시다. 영상에 나왔어요. 그죠? 멘델레예프가 예측한 원소는 에카붕소 원자량 45번, 에카 알루미늄 원자량 68, 그다음 에카 실리콘 원자량 70 등이다. 에카 붕소는 스칸듐, 에카 알루미늄은 갈륨, 에카 실리콘은 저마늄이다. 영상에서 모두 다 확인했죠?
자, 멘델레예프가 주기율표를 만든 과정에서 과학은 자연현상을 설명하고 예측한다는 과학의 본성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 모둠이 주기율표를 만든 과정에서도 과학의 본성을 발견할 수 있을까? 모둠별로 과학의 본성이 무엇인지 토의해보자. 우리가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만났다면 모둠별로 주기율표를 만들었을 거예요. 이렇게 만든 과정에서 과학의 본성을 발견할 수 있었을 텐데 모둠별로 과학의 본성이 무엇인지 토의해보자 했거든요. 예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합니다. 과학 개념은 시대가 변함에 따라 계속 변화하고 새롭게 나타나는 증거에 따라서 과거의 과학 개념이 좀 더 정확하게 수정된다. 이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 새로운 현상을 예측할 수 있다. 이것이 과학의 본성이겠죠? 자, 확인하기 같이 해봅시다. 110여 가지의 원소를 일정한 순서와 성질에 따라 배열한 표를, 그렇죠, 주기율표라고 한다. 자, 이것은 주기율표가 만들어지기까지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과학자이다. 누구죠? 멘델레예프죠. 자, 주기율표를 만들 때 이것이 나타나도록 원소를 배열한다. 답은 주기성이죠. 멘델레예프는 주기율표에 앞으로 발견될 원소를 물음표로 표시하고 그 원소에 무엇을 예측하였다? 원자량을 예측하였다. 자, 과학의 이것이란 과학은 자연현상을 설명하고 예측한다는 것과 같은 성질을 말한다. 바로 과학의 본성입니다. 자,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는 멘델레예프가 예측한 성질을 갖는 무엇이 발견되면서 인정받게 되었다. 원소죠. 자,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